안녕하세요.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2021년 2월달 주식을 매수한 현황에 대해서 인증샷 올려드리고 지금까지의 수익률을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작년 3월부터 삼성전자 주식을 시작으로 중간에 ETF도 같이 사기 시작했고, 그리고 2차 전지, 그리고 중국 전기차 주식까지 꾸준히 매수를 해오고 있습니다. 존리 대표님이나 힐링 여행자님이나 꾸준히 해야 된다는 걸 굉장히 말씀하시죠. 그래서 장기 투자를 목적으로 하시게 되면 주식값이 내려가도 불안하지 않고 오히려 더 많이 살 수 있다는 거, 이제는 많은 분들이 주식의 공식을 많이 알고 계시고 실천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저도 한 사람이고요. 뭐든지 꾸준히 해야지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병원에서 물리치료사로 근 20년 일을 했었다가 지금 한 3년 전부터 운동센터에서 바른자세 운동이란 걸로 이렇게 아픈 분들을 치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럴 때 말씀을 드리죠. 아, 제가 이렇게 운동을 해보니까 허리 아플 때 그냥 찜질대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근육을 풀고 척추 구조를 바로 잡는 운동을 하니까 좋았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좋으세요. 일주일에 한 2번씩 정도 오시다가 좀 많이 좋아지시면 일주일에 한 번으로 줄이시고, 그리고 집에서도 하시면 너무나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그 말을 탁 믿고 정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교과서적으로 해 나가는 분이 계시고, 그냥 센터 오실 때만 이렇게 하는 분이 계시고, 그러니까 뭐든지 꾸준히 했을 때 이렇게 효과가 있는 거고, 그리고 먼저 그 일을 했던 분의 말을 그냥 순수하게 듣고 행동하는 분들은 너무나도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이, 그게 되겠어? 그렇게 해서 되겠어? 그렇게 의심을 하고 행동하지 않는 분들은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행동을 하면서도 운동을 하거나 주식을 사면서, 아, 그래, 조금 불안하지만 그래도 은행에 넣어두면 이자도 별로 안 되니까 그래도 저분들은 이렇게 오랫동안 해온 분들이라니까 한번 해보자 라고 하면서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어찌됐거나 결과가 나와요. 근데 이왕 하는 거, 아, 그렇구나. 주식이라는 세계는 원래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고 내릴 때는 더 많이 살 수 있어도 좋은 거였네. 아, 그러면 평균 단가가 낮아지고 나중에 주식값이 오르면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네라는 걸 다 깨우치신 분들은 너무나도 즐겁게 주식을 모으실 수 있죠. 지금처럼 중국 전기차 좀 내려갔잖아요. 그럴 때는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아, 그래, 더 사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저도 지금 그 중국 전기차 마이너스일 때, 파란불일 때 더 매수를 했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더 사면서도 즐거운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곳에 오시는 분들 함께 꾸준하게 으쌰으쌰 하면서 모아 나가시고요. 저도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돈을 벌면 그중에 생활비 떼고 이것저것 떼고 나머지 돈으로 주식을 꾸준히 사는 걸 인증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과 함께 으쌰으쌰, 좀 불안해 하신 분들은 괜찮아요. 제가 1년 동안 해보니까 정말 이렇게 수익이 났었습니다. 그리고 저보다 더 오래 하신 분들도 그런 말씀을 하시니까 우리 걱정하지 말고 한번 가시죠. 그리고 앞으로는 그런 전기차 시대가 오는 거고, 그리고 삼성이란 기업은 정말 현금 보유가 어마어마한 기업이니까 망하지 않습니다. 꾸준히 해나가시죠 하고 서로 으쌰으쌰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식을 사 모으는 것에 집중을 하면 회사에 나가서도 자영업을 하면서도 여러 사람들과 부딪히는 일도 생길 수 있고 힘든 일도 있겠지만, 아 그래, 내가 조금 더 지혜롭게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잘 이어나가면서 나는 월급 타서 주식 사는 것에 포인트를 맞추고 나는 그 주식으로 노후를 평안하게 맞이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신다면 조금 더 관계에 있어서도 편안한 마음으로 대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러면 한 달 또 열심히 우리 힘내서 각자의 능력대로 돈 버시고 또 다음 달 또 매수하는 현황 인증샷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건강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주식 투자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